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김하성 선수가 홈런성 타구를 2개나 만들어내는 등 4경기 연속 장타 행진으로 좋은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피츠버그 PNC 파크에서 열린 피츠버그 파이러츠와의 원정 경기에 시즌 처음으로 6번 타자로 올라서며 선발 출전한 김하성 선수는 2루타를 때려내며 4타수 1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타율은 2할 7푼 1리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6회 좌측으로 날카로운 타구를 생산하며 2루타성 타구를 때려냈지만 마리스닉의 다이빙 캐치에 막히며 안타를 빼앗겼고 9회에는 타격 직후 홈런을 직감하는 듯한 행동을 보였지만 펜스 바로 앞에서 잡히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팀은 결국 연장 승부치기 끝에 6대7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오늘 경기 김하성 선수의 활약에 대한 샌디에이고 현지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하성이 최고의 선수가 되어가는 게 보기 좋아. 김하성이 계약을 연장한다면 나의 샌디에이고 역대 최애 선수가 될 수도 있어. 나도 마찬가지야. 난 오늘 김하성을 보러 왔어. 김하성 오늘 타율 3할 가보자. 김하성 화이팅. 킹하성이 6번 타자로 올라왔어. 모두가 예상했듯이 우리 팀의 강타자 트리오는 프로파, 호스머, 그리고 김하성이야. 하성이 오빠. 김하성 유니폼 살 건데 홈으로 살지 어웨이로 살지 고민 중. 드디어 김하성이 6번 타자로 올라와서 기뻐. 김하성은 멈추지 않아. 좋아 김하성, 우리 공격이 상대 수비를 뚫어낼 때가 좋아. 우리의 한국 왕자님. 김하성 호스머 듀오가 좋아. back-to-back 홈런이 되는 줄 알았지만 그래도 정말 좋은 타격이었어. 김하성. 엄청난 타구야. 아까웠어. 내 남편 김하성 사랑해. 난 저거 담장 넘어가는 줄 알았어. 김하성의 엄청난 타구였어. 킹하성. 원래 수비가 좋은 김하성이 이제 공격력까지 갖췄으니 김하성은 이제 정말 위협적인 존재야. 하성이 오빠. 타티스가 없는 동안 김하성이 유격수에서 자리를 굳히고 있어. 난 아브람스를 좋아하지만 김하성이 계속 선발로 나와야 돼. 김하성은 엄청나. 김하성 계속 이렇게 한다면 시즌 끝나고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겠지? 예상대로 김하성, 프로파, 호스머가 우리 팀을 캐리하고 있어. 역시 김하성은 엄청나. 킹하성 전하, 저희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김하성의 좋은 타구였지만 상대 수비가 환상적이었어. 김하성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부상밖에 없어. 김하성을 막으려면 이런 환상적인 수비밖에는 없구나. 김하성이 우리를 구원할지어다. 신이시여, 정말 아까웠어. 3m가 모자랐어. 김하성의 홈런을 원했는데. 좋은 시도였어 김하성. 우리 킹하성 너무 아까웠어. 투수 친화구장. 김하성이 올라오고 있어. 이제 메이저리그 전체가 그의 이름을 알게 될 거야. 불쌍한 김하성, 정말 아쉬워 보여. 좋은 시도였습니다 전하. 망할, 너무 아깝다. 김하성 가슴이 찢어지는 표정이야. 김하성 어떻게 매 타석마다 타격이 더 좋아지는 거야? 김하성 어떻게 매 타석마다 더 잘생겨지는 거야? 김하성이랑 사귀고 싶은 남자 있어? 오늘부터 1일.
이상 김하성 선수의 활약에 대한 샌디에이고 현지 팬들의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지난 시즌 빠른 공을 상대로 타율 2할 2푼 1리, OPS 0.672, 3홈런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으나 이번 시즌 빠른 공을 상대로 타율 3할 4푼 6리, OPS 1.315에 벌써 3홈런을 기록하는 등 약점을 완벽하게 보완한 모습입니다. 이번 시즌 부상 없이 멋진 경기력을 기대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